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돌아온 서든어택 타임어택 이벤트가 나왔고요. 영상이 올라가는 날 기준으로 오늘 오후 7시 그리고 월요일 오후 7시부터 10시까지 지금 5일, 6일을 참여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일요일, 오늘은 2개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토요일 2개는 받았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번 에픽 프리미엄 선택권 보상으로는 쇼콜라티의 A세트, 그리고 스터드 스킨 5종, 그리고 셀카봉, 번개탄, 닉변2, 기타 기간 연장, 근접 보조 기간 연장, 영구제권, 그리고 영구제 밀봉, 경험치 패스 티켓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지만 서든어택 이제 감다디야 감다디, 감 다 뒤졌다고. 왜냐? 솔직한 말로 여러분들, 물론 뭐 부캐를 이용하든 뭘 하든 이해는 된다마는 오늘처럼 이번처럼 5월 4일부터 5월 6일 단 3일만 나온다고 치면 최소한 여기에 뭐 500SP 획득 횟수 1회 뭐 이렇게라도 해놨어야 우리 많은 유저분들께서 아 그래도 이번 에픽 프리미엄은 얻을만 하다라는 느낌으로 받을 텐데, 이것도 캐릭터 한 개에다가 그냥 의미 없는 스킨 5개 넣어놓고 의미 없는 것도 3개 넣어놓고 또 3개 넣어놓고, 그래도 한번 보자고요. 자, 쇼콜라티에 일단은 어떤 능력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쇼콜라티에는 영구제 캐릭터나 일반 캐릭터와 똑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뭐 점무기라든지 발감이라든지 그런 능력은 아무것도 없는데, 자, 캐릭터 세트 효과를 보면은 위스키 봉봉 수류탄과 함께 스펙출러 X가 있죠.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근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위스키 봉봉 G600이라는 겁니다. G600 말 그대로 굴려져요. 슝
수류탄 투척. 초콜릿이 아니야.
슝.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근데 여러분들 이게 나쁘지 않아 보이는 게 보면은
수류탄 투척. 아우, 거기 있었구나.
굉장히 작죠? 이런 굴림폭들은 작으면 이로운 효과를 주는 게, 여러분들 보통 말이죠, 이 굴림폭이 특히 많이 써지는 맵이 이런 쌀적폭이라고 해서 이렇게 까잖아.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그래서 굴림폭 영구제가 없으신 분들은 이 쇼콜라티에 받아가지고 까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릭터 세트 효과로 주는 도끼. 어? 괜찮은데? 무조건 기칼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기칼 선호해서 반투명 기칼인데 생각보다 도끼 좀 날렵해 보인다. 라포님 혹시 캐릭터를 사용해야만 사용할 수 있는 무기 아닌가요? 아, 맞네요. 다른 캐릭터를 사용하면은 사용을 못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요 굴림폭은 다른 캐릭터를 사용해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굴림폭 하나는 받아둘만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제 공방, 뭐 민속촌이나 웨어하우스나 카카를 하시는 유저분이라면 즉시 리스폰이 필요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 증리도 이 캐릭터를 활성화하는 것만으로도 즉시 리스폰 효과를 주기 때문에 좋아요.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있죠.
여기 있는 이 스터드 스킨 같은 것들, 우리는 이제 이런 스킨은 쓸 필요가 없어요. 이런 것도 다 받아둘 필요가 없고, 영구제 밀봉, 그리고 이제 연장권 3개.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이제 영구제 밀봉 1개, 연장권 3개에다가 쇼콜라티에를 받으면 어떻게 된다? 지금 주말에 2개 뜨고요. 평일에 1개 뜨니까 총 5개를 얻을 수 있어요. 이론상. 그렇기 때문에 1개, 2개, 3개, 4개, 5개만 받아라. 그런데 본인이 아, 나는 지금 이런 시그 도안 혹은 무슨 도안, 어떤 거 도안이 있어서 커스텀 무기를 만들고 싶은데 이 커스텀 무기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다? 10만 제작 재료가 필요해요. 근데 10만 제작 재료는 모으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영구제 아이템을 분해를 시킵니다. 라플 같은 경우는 3600이고요. 스나 같은 경우도 3600이라서 주무기 2개, 그러니까 3600을 획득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렇게 주무기를 연구소 갈갈이로 갈아버리셔서 커스텀 무기를 빨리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라고 알려드리면서 타임어택 이벤트 에픽 프리미엄 초이스 선택권에 관해서는 이렇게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이 타임어택 이벤트에서 100분마다 미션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3시간 동안 미션이 바뀌는데 총 2개가 뜬다 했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에픽 프리미엄을 볼 수가 없을 거 아닙니까? 뭐 화장실을 갔다 와야 되고 뭐 다른 공방을 하고 있어야 되고 3시간 동안 이 화면만 볼 수는 없잖아요. 그거를 제가 대신해드립니다. 대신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제 방송만 켜두시고 제 방송에서 에픽 프리미엄 초이스가 뜨면은 어떤 알림을 해드리냐면
초이스 떴어 일어나! 초이스 떴어 일어나! 초이스 떴어 일어나!
굉장히 방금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오셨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에픽 프리미엄 선택권이 떴을 때 도전하기를 누르셔서 해당하는 미션을 도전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에픽 프리미엄 초이스가 끝나고 나면 어떤 보상을 받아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자, 보통 좋은 순서가 에픽 초이스, 그 다음에 에픽 프리미엄, 에픽 캐릭터, 에픽 주무기였나? 그렇게 뜨거든요. 그렇게 해서 에픽 초이스가 두 번을 먹고 나면 나머지 세 번의 기회는 에픽 혹은 유니크 그런 걸로 획득하시면 됩니다. 자, 에픽 캐릭터 상자처럼 이렇게 에픽이 뜨면은 더보기를 하시면은 아, 지금 미샤호크랑 뭐 이런 보드 소녀 같은 애들을 받을 수 있구나. 그리고 미샤호크 캐릭터는 전기 충격기를 주는 그라인더가 있어서 그걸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7분 안에 B2에서 앉아서 점프 120번 하기 이런 미션을 해야 되니까 도전하기를 누르신 다음 B2에서 이렇게 앉아서 점프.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보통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개구 같은 데를 들어가면 좋아요. 개구, 개구, 개구. 이렇게 머리를 박힐 수 있는 곳. 친구야 일로. 이런 개구 같은 곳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방을 안 끝내고 나가셔도 이렇게 미션은 완료가 된다는 점. 이렇게 미션은 완료가 되고 보상은 나중에 이 이벤트가 끝나고도 며칠은 받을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미엄 선택권은 선택이니까 보상받기를 누르면 선택해서 하실 수 있지만 캐릭터 상자는 보상받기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오픈이 된다는 점. 360일. 아, 360일 맛있다. 자, 이제 에픽 무기상자에서 뭐 나올지 봅시다. 아, 디글 플렉스 30일 나왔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게 아쉬운 게 바로 이렇게 활성화로 들어와요. 플렉스 이글도 활성화로 나오기 때문에 분해는 못하기 때문에 그건 좀 아쉽더라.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타임어택 이벤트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참여하라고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일요일, 월요일은 참여하셔서 두 번 정도는 받아가실만 하다라는 걸로 생각하시고 이만 끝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끝내기 뭐해서 내가 이걸 안 알려드렸더라고. 보통 이 에픽 초이스 미션에서 이게 가장 많이 나오거든요. 무기 버리기. 근데 봐봐요. 지금 G 광클, 제가 지금 버리기 키를 광클을 해도 잘 안 버려지잖아. 이게 왜 그러냐, 광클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광클 할 필요 없이, 자, 1, 2, 3, 4, 3, 2, 차차차 이렇게, 3, 2, 차차차 이렇게 그냥 천천히 하시면 돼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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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렇게. 뭐 더 빨리 타타타타타타 할 수 있는데 그냥 천천히 하라는 뜻입니다. 그냥 천천히.
닥쳐!
예? 그럼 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발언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은 이렇게 벽에 대고 타타타타타 하는 게 잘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이벤트로 많은 유저가 동시에 차차차 해버리면 렉이 많이 걸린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끝내보도록 할게요. 유바!